Well, needless to say, he didn't like it. And a heart for 10 News First.
덴마크 정부가 일부 한국의 라면 제품들이 너무 매워서 급성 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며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덴마크 수입식품청이 핵불닭볶음면 3배 매운맛, 핵불닭볶음면 2배 매운맛, 불닭볶음탕면 3개 제품이 위험하다며 폐지 조치하라고 발표한 것인데요. 그런데 매워서 금지라는 사실에 다른 나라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호주의 푸드 칼럼리스트인 줄리입니다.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꽤 놀랐습니다. 매운맛이 글로벌한 음식 문화에서 이토록 큰 이슈가 될 줄은 몰랐거든요. 사실 불닭볶음면이 화제가 된 건 한 달 전쯤이었을까요? 불닭볶음면을 생일 선물로 받고 울음을 터트린 한 소녀의 영상이었죠. 아달린은 평범한 미국의 소녀였지만 불닭볶음면에 대한 감동적인 반응으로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틱톡에서 시작된 그녀의 영상은 금세 전 세계적인 관심사로 번지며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아달린이 선물로 받은 까르보불닭은 특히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그녀가 영상에서 보여준 순수한 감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좋으면 저렇게 울까 하면서 다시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불닭볶음면은 그 자체로도 매우 인기 있는 제품이지만 아달린의 반응은 이 제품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뉴욕타임스 NYT에서도 이 특별한 사건을 주목했습니다. 신문은 이 영상이 어떻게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실감나게 보여주는지를 상세히 보도했으며 이 제품이 온라인에서 얼마나 빠르게 팔리고 있는지 그리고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이미 많은 나라에서 사랑받고 있지만 아달린과 같은 개인의 감동적인 경험이 공유되면서 그 인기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인기가 많아졌던 건 아마 매운 음식 먹기 챌린지라는 전 세계적으로 매운 맛에 대한 호기심과 도전의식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아달린의 반응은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한국 라면의 매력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준 것입니다. 결국 아달린의 라면을 향한 순수한 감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자아내며 전 세계적으로 매운 음식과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새롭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죠. 얼마나 이슈가 되었는지 불닭볶음면 회사에서 아달린에게 1년치 불닭볶음면을 선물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정말 좋아하는 소녀의 모습에서 얼마나 맛있길래 저럴까 하는 궁금증이 들기도 했습니다. 전 한국의 한식과 매운맛으로 칼럼을 기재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제가 한식의 매운맛에 대한 칼럼을 쓰려고 하자 제 동료인 첸은 한식보다는 중식의 마라가 더 적합하다며 이야기 꺼냈습니다. 제가 불닭볶음면이 이슈가 되어서 한식에 대해서 쓰려고 한다고 하자 자신의 나라에도 불닭볶음면이 있다며 1920년부터 유행했던 거라 자신들이 원조라고 했습니다. 제가 중국도 워낙 손에 꼽히는 미식의 나라라 그런가 하고 알아보니 체내 이야기는 완전 엉터리였습니다. 알아보니 중국과 한국의 원조 논란이 있어 법정 분쟁까지 가게 되었고 한국이 원조라고 승소했더군요. 한국식품산업협회와 4개 업체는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 등 7건의 IP 침해 소송을 제기했고 중국 법원은 이 중 5건에 대해 한국 업체의 손을 들어주었죠. 삼양식품은 35만 위안을 배상받는 것으로 결정이 났죠. 짝퉁 불닭볶음면이 나오기 시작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고 아직도 셀 수 없이 많은 짝퉁이 존재하지만 이번 소송 결과를 계기로 불닭볶음면을 포함한 한국 라면들이 무단 도용되지 않도록 바라는 마음입니다. 전 본격적으로 한국의 매운맛, 특히 한국 라면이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이유를 조사했고 그중 하나는 그 독특한 매운맛에 있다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매운맛이 일상적인 부분이며 심지어는 맵다는 것이 특별한 맛의 경험을 제공한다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덴마크와 같은 다른 국가에서는 이러한 매운맛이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당국의 설명에 따르면 이 제품들의 캡사이신 함량이 너무 높아 어린이 및 일반 소비자에게 급성 중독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판단된 것입니다. 매운맛에 대한 기준이 다를 수 있지만 위험성까지 논하다니 조금 과한 거 아닌가 생각했죠. 철수 결정이 내려지고 덴마크 코펜하겐에 위치한 아시아 식료품 매장에서는 이런 일도 벌어졌다고 합니다. 매장의 한 직원이 불닭볶음면 시리즈 중 3개 제품을 조용히 매대에서 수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덴마크 당국이 삼양식품의 핵불닭볶음면과 3배 매운맛 제품들을 리콜 조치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야 하는 것이었죠. 덴마크 국민들은 어떤 반응이었을지 궁금했습니다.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매장 내에 있던 소비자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는 이러한 조치에 대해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안전에 대한 당국의 빠른 대응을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한국의 매운 라면을 즐겨 먹던 소비자로서 이러한 결정이 다소 과도하다고 느끼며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젊은 층 사이에서는 정말 그렇게 위험한가? 라는 의구심과 함께 제품 회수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당국은 해당 제품들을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이를 폐기하거나 매장으로 반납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소비자들이 자신의 냉장고와 식료품 저장소를 뒤져 제품을 찾아 매장에 반납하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매장 측에서는 반납된 제품들을 모아 적절히 처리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소비자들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은 덴마크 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SNS와 다양한 뉴스 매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불닭 볶음면 금지라는 해시태그가 등장하며 사람들은 각자의 의견을 공유하며 활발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일부는 매운맛에 대한 개인의 취향과 선택권을 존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다른 이들은 공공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정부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덴마크 당국은 소비자 보호를 최우선 목표로 삼고 식품 안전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덴마크 내에서는 식품에 대한 안전성 평가와 규제가 한층 더 엄격해질 전망입니다. 덴마크에서 핵불닭 볶음면에 대한 리콜 결정이 발표된 후 현지에서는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는 불닭볶음면이 단순히 매운맛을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이자 현대사회의 식품 소비 트렌드를 반영하는 상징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덴마크 수의학 식품청의 발표에 따르면 이 제품의 캡사이신 함량이 일반적인 매운 스낵인 칠리칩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며 이로 인해 소비자에게 급성 중독의 위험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인 조사 결과에도 불구하고 매운 음식을 즐기는 일부 덴마크 소비자들은 이 결정에 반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입맛과 선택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으며 정부의 이러한 간섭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느꼈습니다. BBC 방송은 이 문제를 다루면서 덴마크인들 사이에서 향신료에 대한 내성이 약하다는 주장이 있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매운 음식을 즐기고 있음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리콜 조치가 불필요하고 과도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불닭볶음면의 매운맛이 자극적이긴 하지만 적절한 주의를 기울이면 큰 문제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어린이나 건강에 취약한 사람들을 위한 경고 표시와 정보 제공을 강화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접근일 수 있다는 의견도 제시되었습니다. 불닭볶음면 사태는 결국 한국 식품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고 다양한 문화의 음식에 대한 이해와 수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덴마크에서 일부 한국 라면의 판매 금지는 상당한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라면을 즐겨 먹던 덴마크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들에게는 갑작스러운 판매 금지 조치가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박탈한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과 함께 매운 맛이 주는 특별한 경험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아쉬움이 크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흥미로운 현상은 이 금지 조치가 오히려 새로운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덴마크 내에서는 먹을 수 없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전에는 이 라면을 시도해보지 않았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호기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까? 왜 금지되었을까? 와 같은 질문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자극했고 이는 라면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호주 뉴스 채널에서는 이 라면이 실제로 금지될 만큼 위험한지 직접 시식하면서 검증하는 방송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방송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결과적으로 라면에 대한 추가적인 홍보 효과를 낳았습니다. 방송을 본 많은 호주 시청자들은 덴마크에서 금지된 라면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며 어떻게 하면 이를 맛볼 수 있을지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글로벌화된 현대사회에서 정보의 흐름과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금지라는 부정적인 조치가 오히려 긍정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이는 마케팅 측면에서도 흥미로운 사례로 다뤄지기도 했죠. 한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강렬하고 풍부한 맛의 음식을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식은 매운맛, 짠맛, 신맛 등 다양한 맛의 조화를 중시하며 이는 김치, 된장, 고추장과 같은 발효 식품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재료들은 한식을 독특하게 만들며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맛의 깊이를 제공합니다. 전 이 과정도 참 궁금합니다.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오는 음식 제조 방법을 고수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말이죠. 어떻게 지금보다 과학이 발달하지 않은 시기에 이렇게 과학적인 음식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김치의 경우 그 맛의 깊이와 복합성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유산균과 그 고유의 매운맛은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김치는 단순히 매운맛을 넘어서 신맛과 감칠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으며 이는 한국 음식이 가진 독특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제 김치는 전 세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음식이 되었죠. 예전에 마늘 냄새가 나서 한때 기피 음식이기도 했던 김치가 지금은 최고의 건강 음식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으니 음식이란 것이 시대에 따라 이렇게 다른 조명을 받는구나 새삼 느껴집니다. 매운 라면 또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로 그 인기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내에서만 인기를 끌었던 매운 라면이지만 이제는 세계 곳곳에서 매운맛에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매운맛을 주로 사용하는 한국의 조미료가 외국인들에게도 점점 더 친숙해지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식문화에서 한국 음식의 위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국의 타임아웃과 유로뉴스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덴마크에서 한국 라면의 리콜 조치가 품질 문제가 아닌 단지 매운맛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결정이 다른 국가들, 특히 호주와 같이 매운 음식을 즐기는 문화가 있는 곳에서는 상당히 이례적이고 불합리하게 여겨졌습니다. 호주의 한 방송은 덴마크의 이번 조치가 국제적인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다고 보도하며 이는 북유럽 국가가 음식 때문에 세계적인 조롱을 받은 것이 처음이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덴마크 내에서도 젊은 층 사이에서는 불닭볶음면의 리콜 조치가 불합리하다고 여겨지며 일부는 매운맛을 견디고자 이웃나라로 국경을 넘어 불닭볶음면을 구입하기도 합니다. 이는 불닭볶음면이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매운맛에 대한 도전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를 끌며 SNS에서 불닭볶음면 챌린지가 유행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불닭볶음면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이 제품을 구하기 위해 줄을 서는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장에 코너는 이제 SNS에서 인증사진을 찍는 명소로 변모했으며 이는 불닭볶음면이 단순한 식품을 넘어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음식을 맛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다른 문화의 음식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음식은 특정 문화에서는 사랑받지만 다른 문화에서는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음식뿐만 아니라 그 음식을 둘러싼 사회적, 문화적 맥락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전 한국인들이 왜 이렇게 매운맛을 잘 먹는지 궁금했습니다. 한국인들이 매운맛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히 맛의 선호도를 넘어서 문화적, 역사적 배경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매운맛은 한국 음식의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로 오랜 세월 동안 한국인의 식습관과 감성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고려시대 이후로 한반도에 고추가 도입되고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고추 사용은 점점 일상화되었습니다. 특히 고추장과 같은 발효 조미료의 개발은 한국 음식의 깊이와 복합성을 더했으며 이는 한국인이 매운맛을 선호하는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은 음식의 풍미를 한층 돋보이게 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한국인들의 매운맛 사랑은 또한 그들의 정서와도 연결됩니다. 매운 음식을 먹을 때 느껴지는 일시적인 통증은 일종의 스트레스 해소제 역할을 하며 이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운 음식을 먹고 난 후 발생하는 엔도르핀 분비는 기분을 좋게 하고 일시적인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사회적으로도 매운맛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종종 매운 음식을 먹으며 집단 속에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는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모임, 직장 동료와의 식사 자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저도 불닭볶음면을 처음 먹을 때 친구와 먹었었는데요. 우리 집에 친구 존이 놀러 왔어요. 존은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한국 음식도 꽤 좋아하는 친구죠. 그래서 점심으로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요즘 즐겨 먹는 불닭볶음면을 추천했습니다. 존은 이걸 어떻게 구했냐며 신기해했고 처음에 불닭볶음면 패키지를 보고는 이게 그렇게 맵다면서? 하고 물었어요. 저는 맞아, 좀 맵지. 하지만 맛있어 라고 자신 있게 대답했죠. 존은 한국 음식을 좋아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개의 불닭볶음면을 끓였어요. 국물 없이 매운맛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신경 써서 조리했죠. 드디어 면이 완성되고 우리는 식탁에 앉았어요. 존은 젓가락을 들어 첫 입을 먹었어요. 순간 그의 얼굴이 빨개지더니 눈물이 핑 도는 걸 봤어요. 이거 진짜 매운데? 그는 놀란 얼굴로 말했어요. 저는 그럴 줄 알았어. 근데 계속 먹다 보면 익숙해질 거야 라고 대답했죠. 존은 용감하게도 한 젓가락 더 먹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말없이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의 얼굴은 점점 더 빨개졌고 땀이 이마에서 뚝뚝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웃겨서 참지 못하고 웃음이 터졌죠. 그런데 그때 존이 갑자기 젓가락을 놓고 일어섰어요. 그리고는 부엌으로 가더니 냉장고를 열고 우유를 꺼내 마시기 시작했어요. 한참을 우유를 마신 후에야 그는 겨우 진정되었죠. 그제서야 저는 존에게 한국에서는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우유가 도움이 많이 돼. 다음에는 우유를 먼저 준비하자라고 말했어요.
그 후로 존은 매운 음식을 먹을 때마다 우유를 곁에 두고 먹어요. 이제는 불닭볶음면도 잘 먹을 수 있게 되었죠. 존은 한국의 매운 음식 문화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 같다고 말해요. 저희는 그 후로도 자주 불닭볶음면을 같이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같이 새로운 무언가에 도전해본 경험은 관계를 더 친밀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이러한 문화적 요소는 매운맛이 단순한 선호를 넘어서 한국인의 정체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운맛을 통해 한국인들은 그들의 역사, 사회, 그리고 개인의 감정을 표현하며 이는 다른 어떤 맛보다도 한국적인 것이 됩니다. 최근에는 글로벌화와 함께 한국 음식의 매운맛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와 함께 한국 음식, 특히 매운 음식은 국제적인 문화 현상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K-팝 스타가 먹은 떡볶이 등을 먹어보며 한식을 접하는 것도 한 예이죠. 전 세계적으로 한국 음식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매운맛의 매력을 알아보고자 하는 외국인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불닭볶음면이 엄청난 인기를 얻은 것이고요. 이처럼 한국인의 매운맛 사랑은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역사적 배경, 문화적 의미, 사회적 기능, 그리고 개인적 쾌감이 어우러져 매운맛은 한국인의 삶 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매운맛은 한국을 대표하는 맛으로서 그들의 삶과 문화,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 한국의 매운맛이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사실 라면으로 느끼는 한국의 매운맛은 한계가 있으니까요. 직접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던 중에 존도 제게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고 연락을 했어요. 얼마 전 불닭볶음면을 먹었던 그 친구요. 제 친구 존이 한국 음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다니 반가운 소식이었죠. 존은 자신이 한국 음식을 여러 개 알아봤는데 떡볶이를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며 한국의 매운 떡볶이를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말에 함께 모여 떡볶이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주말이 되고 저는 신선한 재료들을 사서 존의 집으로 갔어요. 존은 이미 부엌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재료들을 보며 흥미로운 눈빛을 보냈죠. 이게 쌀떡이야? 쌀로 만든 거야? 존이 물었어요. 맞아. 그리고 이건 고추장이야. 한국 음식의 매운맛을 책임지는 양념이지. 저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먼저 물을 끓이고 그동안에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 간장을 섞어 양념을 만들었어요. 이게 떡볶이의 핵심이야. 매콤달콤한 맛을 내는 비법이지. 존은 양념을 맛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매운맛이 강하지만 달콤한 맛도 느껴져. 이제 떡과 어묵, 양배추, 대파를 준비해 양념에 넣고 끓이기 시작했어요. 주방에 매콤한 냄새가 퍼지자 존은 흥분된 표정을 지었어요. 냄새가 정말 좋은데 빨리 먹어보고 싶다. 드디어 떡볶이가 완성되고 우리는 접시에 한가득 담아 식탁에 앉았어요. 존은 첫 입을 먹자마자 얼굴이 빨개지기 시작했어요. 와, 이거 정말 맵다 라고 외치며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하지만 이내 근데 진짜 맛있어 라며 다시 한 입을 먹었죠. 저도 떡볶이를 먹으며 매콤달콤한 맛에 빠져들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존은 입을 헹구기 위해 주방 싱크대로 달려갔어요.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죠. 다음엔 덜 맵게 해줄게 제가 말했지만 존은 아니야, 이렇게 매운 게 좋아 라며 더 매운 떡볶이를 요구했어요. 그날 이후로 존은 매운 한국 음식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며칠 후 저는 존에게 또 다른 매운 한국 음식을 소개해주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김치찌개를 만들기로 했죠. 우리는 신선한 김치와 돼지고기, 두부, 대파 등을 준비했어요. 존은 이미 떡볶이의 매운맛을 경험한 후였기 때문에 김치찌개에도 큰 기대를 갖고 있었어요. 김치찌개가 끓기 시작하자 주방에는 또 한 번 매콤한 냄새가 퍼졌어요. 존은 냄새만으로도 입맛을 다시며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죠. 김치찌개가 완성되고 우리는 밥과 함께 김치찌개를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 존은 첫 숟가락을 뜨며 김치찌개의 국물을 맛봤어요. 이건 정말 최고야. 존은 감탄하며 김치찌개의 맛을 즐겼어요. 떡볶이보다 더 매운데 이 매운맛이 정말 중독적이야. 저는 그런 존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 음식의 매운맛을 이렇게 좋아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게 정말 기뻤죠. 존은 매운 김치찌개를 먹으면서도 계속해서 밥을 먹고 김치와 돼지고기를 곁들여 먹었어요. 중간중간 땀을 닦아가며 매운맛을 즐기는 그의 모습을 보며 저도 김치찌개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그 후로 우리는 매주 한 번씩 모여 한국 음식을 만들기로 했어요. 존은 이제 한국 음식의 매운맛을 완벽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저희는 서로의 문화와 음식을 공유하며 더 가까워졌어요. 호주에서 한국 음식을 함께 만들어 먹는 이 경험은 우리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답니다. 그리고 저희 둘은 한 가지 공동 꿈이 생겼어요. 바로 진짜 한식을 먹으러 한국에 가는 것이죠. 음식이 그 나라를 궁금하게 하고 여행까지 가게 하다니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한국에 가게 된다면 꼭 먹어야 할 한식이 있을까요? 한국 여행을 하게 될 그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